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상당히 강했었는데 오후장 돼가지고 음봉으로 끝나버렸어요. 요거는 어, 추세는 계속 이어진다고 보시는 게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지라인이 이천육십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천이십하고 두 군데 이렇게 잡아놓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내려올 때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은 매수 적극적으로 좀 노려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이럴 때 무엇을 노릴지 음, 종목을 미리 선정해 놓고 기다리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자, 여튼 음, 지수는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내일 관심 종목은 일단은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 보면은 요거는 안 잡혔어요. 서진 시스템. 지난번에 여기서 추천드렸던 부분이고, 어, 내일 이 자리 또 오면은 역시나 공략 한 이십일선을 기준 잡고 근처로 오면은 분할 매수 공략 가능하다. 이거 그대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산, 두산 퓨얼셀이 칠천오백 원을 일 차 매수가로 이렇게 잡아드렸었는데 여기 딱 왔죠, 그죠? 어, 정확히 잡히고 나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죠? 음, 수익 아마 많이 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뭐 어쨌든 안 올 것처럼 그래도 어, 초반에 예, 급락 나오면서 여기서 매수가 된 부분이죠. 자, 이렇게 해서 두산 퓨얼셀은 수익 실현이 된 부분입니다. 내일 관심 종목은 서진 시스템하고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메가엠디예요. 자, 이것도 역시 이십일선, 서진 시스템하고 똑같이 이십일선 근처로 오면은 예, 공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매수 구간은 음, 삼천삼백 원, 삼천오백 원, 예, 손절가는 삼천이백 원. 좀 넉넉하게 잡고 보시는 게 좋고요. 이십일선 안 깨야 되는 게 좋으니까 원래 삼천사백 원에서는 지지가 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손절가 좀 짧게 잡고 보고 싶다면 삼천사백 원까지 매수구간 잡고 삼천삼백 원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이십일선 슬쩍 일탈을 하더라도 매수로 대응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얘, 얘를 기준 잡아야 돼요. 그래서 손절가를 삼천이백 원에 잡는 게 좋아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그래서 메가엠디 이것도 오전장 오후장 상관없이 매수가 오면은, 어, 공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번 달 이제 시월달 이제 끝났습니다. 어, 시월달 우리 그 주도주 매매기법, 음, 기법대로 해가지고 지난번에 얘기했죠. 제가 요 하루에 평균 두 개씩 해가지고 계속해서 수익이 났다고. 어, 역시 오늘 이제 마감되는데 깔끔하게 시월달은 매매를 정말 잘했습니다. 어, 정말 잘했고요. 음, 자, 오늘은 룽투코리아, 어, 그러니까 이제 지난번에 제가 분명히 이거 추천주로 드렸었어요. 이거 대박주다라고까지 얘기하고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죠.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음, 칠천 원 이상의 목표가를 잡았기 때문에 오늘 전부 다 차익 실현 들어와서 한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어, 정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신 분들 거의 뭐 많습니다. 여기서 차익을 하고 이제 나온 부분이에요. 룽투코리아는 일단 오늘 거래량이 좀 터졌는데, 어, 요거 또 매매 가능해요. 사실상 저는 이거, 예, 다시 분할 매수로 또 공략을 해도, 해도 된다고 보는 부분이거든. 예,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상황 봐가지고, 어, 좀 길게, 길게 보실 수 있다라면은 이거는 공략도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판단은 이제 각자 하시면 되고, 황금 라인에서 지금 두 번째 라인에서 좀, 음, 멈춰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이제 끊어서 분할 매집하면 돼요. 예. 자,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지난번에 제가 이거 처음 할 때 오천팔백 원이었을 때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렇게 기준 잡고 하시면 되니까. 자, 음, 대박주가 이제 한 종목 남았다 그랬죠? 어, 저는 대박주를 거의 꾸준하게 매달 이렇게 드려요. 수익 나면은 다음 종목 나가고, 또 대박주가 또 수익 나면 또 다음 종목 나가고. 대박주라는 거는 손절매가 굳이 필요 없이 빠지면은 매집만 해주면은, 예, 급등하고 올라와서 큰 수익을 좀 안겨줄 수 있는 거죠. 비중으로 좀 승부를 거는 거죠. 직장인분들 좀 느긋하게 하시는 분들은, 예, 굉장히 좀 좋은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지금 한 종목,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어, 정책 관련 테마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대선주 하나 일부러 좀 가지고 있는 부분이고, 요게 끝나면은 또 대박주는 계속 나가요. 한 번에 뭐 대박주 뭐 세 개, 네 개씩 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고, 지금 현재는 이제, 어, 대선주는 갖고 있는 분들만 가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 예, 저점에서 박박 끼고 있는 거, 여기 얘처럼 이렇게 박박 끼는 애가 있어요. 바닥 급락하고 나서 이렇게 박박 끼다가 빵 튀잖아요. 지금 이렇게 징글징글하게 옆으로 이렇게 기는 애 있어요. 요거를 지금, 예, 바닥, 아, 바닥에서 이제, 어, 대박주로 지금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같은 패턴이에요. 아, 아, 비슷한 패턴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반에도 한번 해보시고, 어, 이쪽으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어, 단기 매매는 뭐 기법대로만 그대로 하면 지금 거의 이번 달에 딱 한 개 손절 나갔다 했죠. 이것도 그, 그나마 이제, 어, 일부는, 음, 복수전까지 한 부분이고, 그리고는 이번 달은 퍼펙트하게 다 수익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만 하고, 음, 아무튼 그 대박기법 종목은 좀 느긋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 이 룽투코리아처럼 이렇게 옆으로 징글징글하게 기다가 어느 순간에 확 튀거든요. 우리 필룩스도 똑같은 케이스였고, 이런 거 뭐 한두 번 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여기서 막 징글징글하게 하다가 어느 순간에 확 치고 나가버리죠. 어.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좀 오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마 그 룽투코리아 갖고 수익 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음, 또 이십 퍼센트대.
가만히 좀 기다려주면은 뭐 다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부분인데, 그죠? 어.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룽투코리아 전에 대박주에서 이제 추천드렸는데, 다음에 혹시 시장이 뭐 어렵고 그러면은 또 한번 어, 드리던가 하는 걸로 하고, 지금은 그 대박주를 드릴 수 있는 종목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만약에 지수가 이쪽으로 빠진다 그랬을 때, 이때는 예, 노릴 거를 미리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왔을 때는 대박주 노릴 거 다 준비하고 있어요. 자, 아무튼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요. 내일은 서진 시스템 메가엠디. 지수가 여기 빠지면 서진 시스템 사시면 돼요. 사실상은. 예, 요 정도는 힌트를 좀 드려, 드리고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